뉴욕 양키스가 또 한 번 운명의 갈림길에 섰다. 지난해 후안 소토를 붙잡지 못하며 1조 원이 넘는 초대형 계약을 눈앞에서 놓쳤던 그 팀이 이번 겨울엔 전혀 다른 선택을 하고 있다. 전성기 장타력이 완전히 돌아온 것도 아닌 코디 벨린저를 그들은 이번 오프시즌 최우선 과제로 지정했다. 단장이 직접 다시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크다라고 말할 정도라면 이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다. 실패의 기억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집단적 결심에 가깝다. 흥미로운 건 여기서 나온다. 벨린저는 30세, 장기 계약 리스크가 분명한 선수다. 게다가 소토처럼 시장을 뒤흔드는 초대형 스타도 아니다. 그럼에도 양키스는 가장 먼저 그의 이름을 꺼냈다. 왜 하필 벨린저인가? 왜 지금인가? 그리고 왜 최우선인가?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다. 지금부터 양키스가 어떤 계산을 하고 있는지, 벨린저의 시장 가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차근차근 풀어보겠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으로 이어질 MLB 심층 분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길 권한다. 당신의 야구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이야기들로 채워드리겠다. 계속해서 파트 2로 이어갑니다. 양키스가 이번 겨울 벨린저를 최우선으로 올려놓은 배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첫째, 팀 성적이다. 양키스는 아메리칸리그 디비전 시리즈에서 지구 라이벌 토론토에 1승 3패로 밀려 탈락했다. 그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는 명확했다. 외야 수비 안정성 부족, 득점 생산력 기복, 그리고 좌타 중심의 장타 옵션 부재. 이 모든 약점에 벨린저라는 이름이 겹쳐진다. 다시 말해 벨린저는 단순한 전력 보강용이 아니라 문제 해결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카드다. 둘째, 그의 생산성 회복이다. 2024년 시즌 벨린저는 152경기에서 타율 2할 7푼 1리, 29홈런 98타점을 기록했다. 6년 만에 다시 30홈런에 근접한 시즌. 전성기 시절 6할 장타율에 비하면 아쉽지만 MLB 전체에서 좌타 외야수로 이 정도의 파워, 컨택, 수비 범위를 동시에 갖춘 선수는 흔치 않다. 이 복합적 능력 때문에 FA 시장에서도 큰 관심이 몰리는 상황이고 양키스가 서두르는 이유 역시 여기에 있다. 누가 먼저 손을 내미느냐가 협상 주도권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셋째, 소토를 놓친 경험이다. 양키스는 지난 오프시즌 후안 소토 잔류를 최우선 목표로 삼았지만 결국 15년 7억 6,500만 달러라는 역대급 계약을 지켜보며 손을 쓸 수 없었다. 팀 내부에서는 이번 겨울만큼은 같은 실수를 다시 하지 않겠다는 공감대가 형성돼 있다. 그래서 캐시먼 단장의 발언이 단순 립 서비스로 들리지 않는다. 다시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크다라는 말 뒤에는 전력 재편의 방향성과 실패에 대한 경계심이 함께 깔려 있다.
넷째, 벨린저의 계약 구조 가능성이다. ESPN은 6년 165억 달러 계약을 예상했다. 이 규모는 팀 입장에서 소토 계약에 부담이 없으면서도 장기적으로 외야를 안정시키는 데 충분한 투자다. 다시 말해 리스크는 줄이고 즉시 전력은 확보하는 최적 타이밍의 카드라는 의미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질문이 생긴다. 만약 양키스가 이번에도 벨린저를 놓친다면 소토 실패, ALDS 조기 탈락, 전력 공백, 팬들의 신뢰는 흔들리고 로스터 재편은 또 한 해 뒤로 미뤄질 것이다. 그만큼 벨린저는 단순한 영입 대상이 아니라 양키스 오프시즌의 첫 단추이자 가장 중요한 설계도다. 이제 파트 3로 넘어가 벨린저의 실제 시장 가치와 양키스 전략의 본질을 깊이 있게 뜯어보겠습니다.
벨린저의 실제 시장 가치와 퍼포먼스 해부. 코디 벨린저를 이해하려면 그의 현재 가치를 숫자와 맥락 속에서 다시 정리해야 한다. 2024 시즌 성적은 타율 2할 7푼 1리, 29홈런, 98타점. 이건 단순히 괜찮게 했다 수준이 아니다. 2020년 이후 3년 연속 부상과 부진 속에서 흔들렸던 시기를 완전히 털어낸 시즌이다. 특히 152경기 출전이라는 자체가 중요한 신호다. 내구성과 멘탈 회복이 함께 확인된 셈이다. 여기서 주목할 지점은 장타율이다. 전성기였던 2019년 NL MVP 시즌에 그는 6할대 장타율을 찍으며 리그 전체를 압도했다. 그러나 지금의 벨린저는 그때만큼의 폭발력은 없다. 그렇다면 왜 시장에서 여전히 프리미엄을 받는가? 이유는 명확하다. multi-tool 능력이다. 컨택, 파워, 수비 범위, 주루까지 모두 평균 이상을 안정적으로 제공한다. 이런 유형의 외야수는 FA 시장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다. FA 시장 구조도 벨린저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올해 FA 외야수 중 30세, 좌타, 수비 가능성, 25에서 30홈런급 파워를 동시에 갖춘 선수는 사실상 벨린저가 유일하다. 대체제가 거의 없다는 뜻이다. 그래서 ESPN이 예상한 6년 1억 6,500만 달러는 비싸 보이면서도 싸게 느껴지는 특이한 포지션이다. 또 하나, 벨린저의 시장 가치를 끌어올리는 건 그의 플레이 스타일이다. 고점은 MVP급, 저점은 WAR 23 수준의 준수한 올라운더. 즉, 한 시즌 크게 흔들려도 팀 전체 전략에 치명적 구멍을 만들지 않는다. 장기 계약을 두려워하는 팀들이 선호하는 프로필이다. 이런 요소들이 결합되며 벨린저는 한 시즌 크게 흔들려도 팀 전체 전력에 치명적 구멍을 만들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진 선수로 평가받는다. 소토처럼 리그를 뒤집는 초대형 계약은 아니지만 팀 입장에서는 위험 대비 수익이 명확한 카드다. 그래서 여러 팀이 탐내고 양키스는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것이다. 양키스의 전력 운용과 오프시즌 전략의 실체.
양키스가 벨린저에 집착하는 이유는 단순히 좋은 선수라서가 아니다. 팀 구조상 벨린저가 들어올 자리는 명확하고 그 자리가 현재 양키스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다. 특히 외야 수비는 올해 양키스가 토론토에 밀린 원인 중 하나다. 불안정한 좌익수 기용, 공수 전환의 완성도 부족, 득점 창출 패턴의 단조로움, 이런 구멍을 벨린저는 한 번에 메울 수 있다. 그는 센터와 코너 외야를 모두 커버할 수 있고 좌타이면서도 선구안이 좋다. 또한 양키스의 내부 로스터 구조를 보자. 주축 타선의 장타형 우타 비중이 높다. 저지, 스탠튼 중심의 라인업은 한 방은 강하지만 투수 유형에 따라 흐름이 급격히 꺾이는 패턴을 반복한다. 벨린저는 이 라인업의 언밸런스를 잡아주는 좌타 카드가 된다. 특정 팀은 스타 한 명이 분위기를 바꾸지만 양키스는 구조 자체가 변해야 한다. 벨린저는 그 구조적 변화를 만드는 조각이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캐시먼 단장의 발언이다. 단장이 직접 다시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크다라고 언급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 특히 양키스처럼 발언 하나하나가 시장을 움직이는 팀에서는 더욱 그렇다. 이는 내부적으로 전략이 이미 정해져 있음을 시사한다. 벨린저를 영입하고 그 후 나머지 전력 조정을 단계별로 진행하겠다는 로드맵이 있는 것이다. 양키스에게는 대안이 없다. 프리미엄 외야 시장은 얇고 트레이드로 해결할 자원도 제한적이다. 결국 선택지는 두 가지. 벨린저를 잡아 전력을 안정시키느냐, 혹은 또 한 번 FA 시장에서 주도권을 내주느냐. 양키스가 가장 피하고 싶은 시나리오가 바로 후자다. 소토 실패가 남긴 상처가 있기 때문이다. 결국 양키스의 오프시즌은 벨린저에서 시작해 벨린저로 끝난다. 이 계약이 성사되면 외야 안정성, 라인업 밸런스, 장기 로스터 정략까지 도미노처럼 정렬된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모든 계획이 다시 미궁으로 빠진다. 바로 이 지점이 양키스가 벨린저를 최우선으로 두는 결정적 이유다.
이번 겨울 양키스가 벨린저에게 쏟는 관심은 단순한 영입 경쟁이 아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양키스를 괴롭혀온 문제들의 압축 파일을 풀어내기 위한 첫 명령어에 가깝다. 소토 재계약 실패, ALDS 조기 탈락, 외야 불안정, 타선 밸런스 붕괴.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하나의 조각만 맞아도 흐름이 바뀐다는 점이고 그 조각의 중심에 벨린저가 있다. 벨린저가 사인을 하게 되는 순간 양키스가 얻는 건 단순한 전력 강화가 아니다. 첫째, 외야가 안정된다. 센터 코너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올라운더가 들어오면 수비 운용 자체가 달라진다. 둘째, 좌타 파워 옵션이 생기며 라인업 구조가 매끄러워진다. 저지와 스탠튼 중심의 화력이 상대 투수 유형에 따라 출렁이는 문제를 벨린저가 완충해준다. 셋째, 로스터 설계의 기본 틀이 고정된다. 벨린저가 중심을 잡으면 후속 FA나 트레이드 전략도 선명해진다. 하나의 계약이 전체 판을 정리하는 도미노 첫 조각인 셈이다.
반대로 실패할 경우 그 파장은 크다. 소토를 놓친 데 이어 벨린저마저 놓친다면 양키스는 다시 한번 시장의 주도권을 잃는다. 외야 대안도 마땅치 않고 내부 자원만으로는 타선 기복을 해결하기 어렵다. 팬들의 신뢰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 특히 이번 겨울은 팀 분위기를 다시 세우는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벨린저 영입 실패는 단순한 못 잡았다가 아니라 새 시즌의 방향성을 잃는다는 의미가 된다. 그렇다면 결론은 무엇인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면 양키스가 벨린저를 영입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캐시먼 단장의 직설적 발언, 시장 구조, 선수 프로필, 팀 필요 포지션까지 모든 축이 한 지점으로 모인다. 이 정도로 퍼즐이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지는 겨울도 흔치 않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는 건 감정의 부분이다. 양키스는 더 이상 실패를 반복할 수 없다. 팬들도 알고 구단도 알고 심지어 벨린저 본인도 알고 있을 것이다. 이번 겨울의 선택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2025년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선택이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다. 양키스의 2025 시즌은 벨린저의 사인 한 번으로 시작된다. 이 부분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 양키스는 반드시 벨린저를 잡아야 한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다른 방향이 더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분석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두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란다. 이번 겨울의 모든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자.